지금 배터리 팔 퍼센트인데.
네, 알겠어요.
배터리.
어, 나, 어, 나 충전하고 있는데 왜 안 되지? 나 사 퍼센트야.
이나노.
어?
아, 맞다. 나 이폰 충전, 충전, 고, 충전 이거 휴대폰 충전 고장났어. 배터리 바꿔야 돼. 휴대폰 꺼질 때까지만 하다 꺼지면 안 하면 되지 뭐.
님 너무한데?
나 폰이, 폰 좀 이상해.
수리. 전 가서 고쳐. 그 뒤로 괜찮아져.
나 이제 뭐 하려고 했지? 내가 무언가를 하려고 했는데 내가 까먹었다.
나 지금 무언가를 하려고 했는데 그 무언가가 뭔지 모르겠어.
난 알고 있어.
나 알고.
내가 무언가를 하려고 했는데 그 무언가를 내가 까먹었어.
자, 오케이. 엄마야, 닭을, 닭을,
나중에 레건이 오면 레건이랑 레건이한테 다이아 한 개 줄 테니 양동이 내놔 이렇게 해야지. <laughs>
헐, 없어졌다.
조상 너무 나쁘다.
너는 나쁜 놈이다.
응.
헐,
아하.
음. 아이디어 뺏길게.
그러든가.
나님도. <laughs>
우리 우리 모두.
아니다, 난 집에 다 그냥 캐.
야, 물속에서 알이 잘 나오거든.
응, 그건 근데 얘 데리고 가려니까 참 힘들다.
이게 근데 이게 원래 좀 더 하려면 이 물을 한 걸쳐야 돼.
응.
한쪽에 몰리지.
오, 알랐다, 알랐다, 알랐다.
한쪽에 몰리면 그것만 먹으면 되거든.
아, 님 알 산다고 안 했어요, 근데?
어?
네, 알 사요.
알 몇 개 사실?
몇 개 주실?
님 얼마?
다이아에 알 사거든요.
음, 그러면 알, 지금 알 네 개 있는데.
아, 울타리 필요 없네. 네 개?
네, 잠깐만.
몇 개 필요하지? 두 개.
네, 잠깐만요.
케이크 만들 때 몇 개 필요하지?
캠할 때 알 한 개밖에 안 필요해요.
그래요.
아마, 잠깐만요. 아씨, 블록 다 넣어. 아마 알 한 개예요, 한 개.
한 개, 한 개. 그리고 다이아 해드리니 두 개 주세요.
네. 네. 잠깐만.
두 개 아니면 세 개?
음.
어떡할래?
님이 알아서 하세요.
세 개 주세요.
음.
이게 바로 거래란 겁니다.
거래는 삥 뜯어야 제맛.
으아.
거래는 원래 정당하게 하면 재미가 없어.
나 어디다 두지?
일단 뭐 저도 줄일게요.
원래 거래는 좀 사기를 좀 쳐.
네.
뭐야?
여기요.
나가지잖아.
으아, 어디?
망했다.
오, 세 개.
오케이.
아, 잠깐만. 빵, 빵 팔 수 있다. 아님 빵?
빵.
빵 안 되던데요. 빵 해둘라 할래, 할 거예요, 나중에.
하자. 내일, 내일 해달라고 합시다.
네.
나 빵이, 빵이 꿀이다. 빵이 꿀이다.
오케이. 나 검 만들 수 있.
음, 뼈, 뼈가루 좀 사야겠네. 너는 뭐 하려 했지?
불을 만드는 게 낫겠지?
에헤이, 우유가 많이 필요하네.
아, 뭐 하려. 아, 밭을 한 개 더 사야겠네. 아, 밭 사려면 에메랄드 필요하죠.
오케이.
아, 망했다. 밭을 못 사겠네. 빵을 몇 개 팔아서. 밭이 에메랄드 몇 개죠?
팥이 에메랄드 몇 개지?
소 키우는 사람.
소, 소, 소 저 한 마리만 키우는데요.
네, 잠시만 빌려가도 되나요?
저 소는 아직 안 키워요.
네, 그러세요. 기다리세요.
소를 데리고 와볼게.
네, 그래도 됩니다, 뭐.
소 어디 있어요, 님 소?
저 시간이요.
스폰하려고요? 스폰은 저도 있는데. 이러면 애들 나갈 수 있어요.
그러니까 막아두려고요.
제가 막아줄게요.
아니, 저기요. 그거 어떻게 만들죠? 울타리?
됐어요, 만들었어요.
아무도
어떻게 만들죠?
빨리요. 만들어줬으니까 빨리요.
집 앞에 울타리 놔둬도 돼요?
난 소가 필요해.
에?
아니요?
야,
안 돼요. 아씨, 누가 때렸어.
죽이지 마세요.
씨, 밥, 밥이 딸려.
됐다.
안녕히 계세요. 아니, 가야지 계세요가 아니라.
안녕히 가세요.
계세요?
좋았어. 바로 놈이 나오다니. 하하.
정말 너희 다 내려가. 일로 와.
니노노 나 니노.
다 내려와. 저 안 줘. 일로 와.
저분들의 집을 가보겠습니다.
아, 오지마.
안에 경험치는 클.
닭 나가. 지금 오지마.
아니, 안에 안 들어가. 밖에. 응, 님들, 님들 보구만. 아, 우후. 아, 나, 나만 대리를 한번 해야겠고.
어, 한 명 나왔네.
음.
어, 쭈, 쭈, 잘했어. 근데 알 낳지. 바로 나와.
밀, 밀팜, 밀,
매일 사요. 몇 개 삽니까? 세 개요? 왜요? 빵 네 개요? 케이크 만들게? 돈.
아니, 아니, 밀, 밀, 아홉 개.
저 미랑
그러면 좀
밀 아홉 개, 다이아 한 개.
다이아 한 개?
응.
야, 이거 왠지
뭔가 손해인 것 같은데 뭔가. 음.
사, 사, 아, 사, 아, 아니, 사, 아,
님 다이아 한 개만 더 있으면 다이아 칼 만들 수 있잖아.
아, 이거. 아, 이거.
저 다이아 칼을 만들었는데
언제까지요? 지금 당장?
응? 응.
지금 당장 없어.
아, 진짜 그럼 그럼 망해.
그럼 좀 있다.
끝나.
선착순 한 명.
선착순! 여기 선착순.
근데 내가 밀 세 개를 캐면 그러면 그게 무효가 되는 거지.
빨리빨리 자라렴. 오, 한 개 자랐어. 오, 한 개 자랐어. 내가 잘 거네? 지금 세 개 빵 한 개 만들 수 있지만 참겠어.
양도 밀 먹어?
어.
네.
아, 진짜 그래서 양도 따라 먹나?
네. 자라렴, 자라렴, 쭉쭉 자라렴.
나 소고기 득템.
저 소고기 진짜 많아요.
나 소고기. 나 소고기 득템. 알, 알싸니 얘들아.
알았어.
없어? 아 진짜. 알이 없구만. 알이 없어. 아 얘, 얘네 알, 알을 안 낳아 얘네.
어, 잠만. 나 케이크
얘네 알을 안 낳아.
이런데?
케이크 하나에 가격 얼마지?
케이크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 단위로 걸려 그거?
케이크 하나에 에메랄
한 개 단위로 판매하라 하죠.
어, 맞아.
안 되겠다.
케이크 여러 개로 하는 건 좀
여러 개로. 어, 계란, 계란, 계란은 못 파나?
케이크 만들기 너무 힘든. 계란.
계란, 달걀, 몸에 좋고 맛도 좋은
계란.
맛도 좋.
달걀.
어디 보자.
너 왜 나와?
케이크.
야, 니 왜 갑자기 렉을 걸리냐?
닭고기 안, 안 파나? 닭고기 안 사나? 저기 레건이, 레곤이 닭고기 안 사나?
고기? 오씨.
오, 케이크를 안 적어놨어요, 이분.
에?
아, 이렇게 부숴나보다. 아 진짜.
케이크인데.
꽤 있었는데 분명히 한 개였나? 아니 다섯 개, 열, 아니 다섯 개였다. 세 개, 다섯 개였다. 케이크 한 개다.
그래요?
케이크 짭짤.
아니 케이크 꿀인데?
근데 만들기가 어렵지.
아, 아 그게 문제네.
나 이제 케이크
아, 근데 이거 없어서 안 되네.
양동이 했어. 노래. 이 누구 집이야?
응, 나 소 있어. 나 소 지금 가둬놓고 있는 중이야.
저,
저 키우는 중.
아,
어, 빈츠님 밀 자랐다.
아, 진짜요?
네.
이 천장부터 유리로 메꿔야.
일단은
유리 팝니다.
유리 안 사요.
책.
<laughs> 뻥이니.
유리한 살.
지금 유리
단번에 거절을.
짜증.
우와.
잡상인 취급 안 합니다.
어, 케이크 하나 만들었다.
그래요?
오케이.
그러면 다이아 안 줄게요.
아, 아니요, 아니요. 뻥이에요.
나보고 잡장인이라 했겠다.
유리 삽니다.
아, 필요 없잖아요.
아, 유리 사요. 지금 모자라요. 많을 줄 알았는데. 아, 젠장.
몇 개?
유리 하나, 둘, 셋, 넷, 다 여섯 개 삽니다.
네, 여섯 개 있습니다.
네, 얼마죠?
어, 마음대로 결정하세요.
아, 닭 빨리.
얼마죠?
음, 뭐, 뭐 있으세요?
아, 닭.
저요? 일단 상자를 좀 보겠습니다. 잠시만요.
음,
제가 좀 거지라서 말이죠.
음, 음.
월세방에서.
뭐야, 씨를 좀 구해와야겠다. 아, 나 저 밀 자랐다 했죠?
네.
오케이.
뭐, 뭐 있으세요?
난 이미 간다.
좀 쓸만한 거.
딴딴딴 따다다단딴.
칼 곡괭이 같은 거 필요 없고.
예, 그건 압니다.
뭐 있으세요?
아, 아, 밖에, 밖에 계시는구나.
네.
어, 깜짝아.
이제
밖에 계시는구나. 깜짝아.
네, 네.
아이고, 그, 저 가만히 계세요. 드리겠습니다.
뭐 있는데?
자, 일단 달걀 드시고.
음, 달걀 좋네.
달걀. 그리고,
음, 달걀 좋아.
자, 일단은 그리고 씨, 씨앗, 씨앗 가져가시고요.
오.
아, 잠깐만, 이거 던지.
자, 이 정도면 됐어요. 자, 열아홉 개 가져가요.
아니, 아홉 개. 잉? 열아홉 개?
어.
잉? 왜 이렇게 많지? 집 주위를 다 유리로 둘 만한 개수인데?
응.
위에서 구경해야지. 잘못 설치했다.
와.
네, 네. 와!
왜?
와!
지금 뭐 하는겨? 뭐야?
이거, 이거 진짜. 푸른 기사님이 게임을 떠났습니다.
최근에 다 푸른 기사님이.
전에 전에
어, 나 나침반 세 개 있다. 근데 이게 두 개가 푸른 기사님께 한
어, 맞다. 나 나침반.
나침반 드릴게.
아, 나침반.
나침반을 까먹고 있었어. 내 집에 와요.
나침반. 어디? 어, 어느 게 시로님 집임? 아, 거기군요.
유리 있는 게 내 집.
어우 씨, 물 빠졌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원래 그냥 집
나 하필이면 길 잃을 뻔했어. 나다.
음소거 웃음.
뭐야 이거? 여기 계단이 있는데 누구 계단이야 이거?
계단 네 개다. 옥상 올라가는 계단.
야, 위에 나무 부숴봐.
음.
아.